안녕하세요. 오늘은 불안과 상극인 음식 7가지를 소개할게요. 이 음식들을 피하면 더 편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. 첫 번째 음식은 카페인. 커피나 에너지 음료는 불안을 유발할 수 있어요. 대신 허브차나 물을 선택해보세요. 두 번째, 설탕. 설탕이 많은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 내리기 때문에 불안을 촉진할 수 있답니다. 세 번째, 가공식품. 인스턴트 음식과 같은 가공식품은 불안감을 더할 수 있어요. 가능한 한 자연식품을 선택하세요. 네 번째, 알콜. 알콜은 일시적으로 기분을 좋게 만들지만 그 후에는 불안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. 적당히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. 다섯 번째, 밀가루. 고당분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져 불안감을 느낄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트랜스지방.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은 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불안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치즈. 너무 많은 치즈는 불안을 증가시킬 수 있으니 적당량만 먹는 게 좋아요. 이제 불안과 상극인 음식들을 알고 더 건강한 선택을 해보세요. 여러분의 하루가 더 편안해질 거예요.